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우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변함없이 주의 사랑 안에서 또 주의 말씀으로 이 죽알성 성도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 우리에게 그 큰 사랑을 확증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제 그 올해 그 두 번째 이 죽알성 성도 모임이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오신 분들 모두가 이 성도 간의 만남에 대한 기쁨을 느끼고 또 말씀을 통해서 감사와 감격을 나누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먼 길인데 마다하지 않고 이 어제 모임에 참석해 주신 모든 우리 죽알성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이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신 분들은 어제 못 뵈서 좀 서운하긴 하지만 다음 구월 모임에는 꼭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성도 혁명 책을 구매하고 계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선물해 주시기 위해서 재구매를 많이 해주고 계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 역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국내에서는 그냥 편안하게 이 공팔공 공공공 삼구이칠 이 전화로 주문하시는 게 가장 편할 것 같고, 혹시나 해외에서 이 전화로 주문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요 메일 주소로 신청을 하시면 어디든지 책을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전에 이 메일 주소를 제가 알려드린 이 메일 주소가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메일 주소로 혹시라도 책을 신청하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요 메일 주소로 다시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잘못된 메일 주소를 알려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인터넷으로 편안하게 이제 물건 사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네이버에 성도 혁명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요, 어, 굉장히 많은 한 열일곱 군데 되는 이 인터넷 서점, 그 다음에 쇼핑몰에서 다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인터넷 서점은 그 예스이십사하고 알라딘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고, 쇼핑몰에서도 그 외 한 열다섯 군데 이 쇼핑몰에서도 이 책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편하신 곳에서 어디에서든지 편안하게 책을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매 주일마다 지금 로마서 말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아, 지난주까지 사 장 중반 정도의 내용을 봤습니다. 근데 이 여기까지 오는 동안 좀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또 우리가 또 이 망각의 동물이라 많이 좀 잃어버렸을 것 같아서 우리가 일 장서부터 이 사 장 이 중반까지 오는 동안의 내용을 좀 간단히 좀 정리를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로마에 여러 번 가려고 애를 썼어요. 그런데 기회가 되질 않아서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로마에는 이미 교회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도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은 항상 이 마음속에 이 로마 교회에 가서 바른 복음을 제대로 전해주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로마 교회의 복음을 바르게 세우고 그 로마 교회를 거점으로 해서 스페인까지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회가 오지 않으니까 결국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이 고린도에 삼 개월 동안 머무는 기간이 있었는데 그때 이 로마 교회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로마서 편지가 바로 이 편지입니다. 바울은 일 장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의 그 죄악, 그리고 그들의 심각한 영적 상태를 그대로 우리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온 세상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버러지 우상과 바꾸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그들의 그 부끄러운 욕심대로 놔두셨고 이들은 스스로 자기 몸을 더럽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이 추악한 죄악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형에 해당되는 죄인 줄을 알면서도 이 자신들이 그 죄악을 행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도 그 죄악을 행하도록 적극 권고하고 그 죄악에 가담을 시켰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의 영적 상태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알려줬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선조 때부터 섬겨오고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은 어떨까 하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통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하나님 앞에 무엇이 죄악이 되는 줄을 다 알면서도 또 그것을 그렇게 가르치면서도 놀랍게도 뒤에서는 그 모든 죄악들을 다 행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겉으로는 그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뒤로는 그 모든 율법을 다 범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랫동안 율법을 받고 율법을 지켜온 유대인들의 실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지금 누가 하느냐? 그 유대인의 골수 중에 골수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다고 하는 유대인들까지 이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단 한 명의 의인도 없다는 사실을 바울이 이렇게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인간들이 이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모두가 죄인이라는 이 명백한 사실을 바울이 삼 장 중반까지 정확하게 증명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이 완전히 불가능한 사망 속에 있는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죄인들이 의롭게 될 수 있는 한 가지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 유일한 길이 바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믿음의 법입니다. 이때 믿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을 다른 말로 좀 우리가 늘 어렵게 여기지만 이신칭의라고 부릅니다. 어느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고, 이 복음을 지금 바울이 로마 교회에 지금 편지를 통해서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이신칭의의 복음을 이제까지 여러 이방 지역을 다니면서 하나님을 알고 있었지만 아직도 이 복음을 모르는 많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고 하나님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 복음을 지금 로마 교회도 아주 분명하게 명확하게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이 이신칭의 원리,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다고 하는 이 원리는 어디서 갑자기 생겨난 것이고 자기가 생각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모든 유대인의 선조인 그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의롭게 해주신 그 사실로부터 이미 시작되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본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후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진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설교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모든 혈통 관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이 설교 제목을 피보다 진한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까지 우리가 봤던 이 로마서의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했는데 잘 정리가 되셨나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가 내용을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좀 질문이 들게 돼 있습니다. 뭐냐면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해주신 그 말씀을 믿은 것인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잖아요. 근데 이 두 믿음이 같은 건가요? 똑같이 이신칭의를 적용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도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 믿음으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조상이 된다는 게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언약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 이게 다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 좀 헷갈려요. 단순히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아브라함의 믿음과 똑같다고 하니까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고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은 이런 궁금증들이 우리 안에 자꾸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런 궁금증들이 생기면서 뭔가 자꾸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제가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이러한 질문, 즉 아브라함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같을까? 어떻게 연결이 될까? 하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분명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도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서 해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겨주셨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는 분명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말씀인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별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의롭게 여겨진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언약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이 언약의 핵심은 바로 뭐냐면 내가 너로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 즉 열국의 아버지란 뜻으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신 언약은 네가 심히 번성하게 되고 네게서 여러 민족들이 나올 것이고 네게서 왕들이 나온다고 언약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언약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언약의 내용을 가만히 보면 아브라함에게 내 후손들이라고 복수를 말하지 않고 내 후손, 하나의 단수 명사를 쓰면서 내 후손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내 후손이 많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정작 내 후손은 단수인 한 명으로 말씀하고 계실까요? 여러분, 이 부분을 바울이 명확하게 다음과 같이 그 이유를 설명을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은 너무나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후손은 한 사람을 가리키는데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후손은 딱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약간 멘붕이 옵니다. 여러분, 멘붕이란 말은 멘탈 붕괴의 준말인데 머리가 띵하고 머리가 어지럽고 머릿속이 엉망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는 멘붕이 되는 거예요. 왜요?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할 것이다 말씀하셔놓고 내가 내 후손 딱 한 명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게 뭐지? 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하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 딱 한 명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으로 후손을 말하지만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수많은 그 많은 성도들이 결국 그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실 때 이미 이 큰 그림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결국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그 이신칭의, 즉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의 법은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실 때 이미 다 세워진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고 큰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 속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 즉 구속사가 이미 다 계획이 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는 모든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관계가 명확하게 그려지지 않으니까 우리에게 이신칭의가 자꾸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사 장 후반부에 보면 바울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여겨진 그 사실을 언급하면서 결국 이것이 이신칭의 이제 근거가 됐죠. 근데 결국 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고 하는 이 사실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을 의롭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다, 큰 계획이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지금 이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 말씀을 설명하려고 보니까 이 많은 내용을 설명을 해야 이 말씀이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지금 이 한 말씀을 설명하려고 여기까지 지금 설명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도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과 지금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대상이 뭔가 같은데 약간 좀 달라요. 여기에 대해서 아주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제 잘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그 말씀을 믿었죠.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것이지만 결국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성도가 믿는 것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도 역시 우리 최종 믿음의 대상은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약간 혼동이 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이 직접 믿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지만 결국 믿음의 최종 대상은 아브라함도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연결이 되는 것이고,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후손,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성도들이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우리의 그 사이에는 누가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입니다. 이 관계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다라는 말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그 다음 약간 좀 안으로 들어가서 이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에서 일어나는 단순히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 속에 담겨 있는 많은 하나님께서 미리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대로 믿음을 통해서 결국 아브라함의 후손이 만들어지는데 이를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핵심 사역 두 가지가 바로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수난, 그리고 죽은 다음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 부활, 이 두 가지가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구속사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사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칭의를 선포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 수난과 부활이 반드시 필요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칭의라는 것은 법정 용어입니다. 결국 법정에서 당신의 죄가 무죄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칭의입니다. 그런데 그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를 그냥 없어 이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 인간들이 감당해야 될 그 죄값을 예수님께서 다 치러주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칭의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칭의, 즉 무죄를 선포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사람에게 순결, 죄가 없음, 다시 말해서 죄 사함이 전제 조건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칭의의 가장 중요한 조건인 순결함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수난을 당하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지금 바울은 예수님의 두 가지 사역, 즉 수난과 부활의 이 두 사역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사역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은 우리의 죄악을 없애주시고 우리에게 순결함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이 부활은 결정적으로 우리에게 그 칭의의 핵심이 되는 믿음을 주시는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믿음 자체가 헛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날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이 사도들, 제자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이 바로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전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도들의 증언을 들은 많은 자들이 바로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도 역시 죽음에서 부활시켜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믿음이 헛된 것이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헛된 것이 된다면 이신칭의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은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는 그 이신칭의의 이 모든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이제 다시 좀 전에 읽었던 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한 절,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이 한 절의 말씀이 담고 있는 그 엄청난 복음의 내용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한 절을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설명을 해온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는 그 순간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모든 구속의 과정을 다 계획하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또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 모든 일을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뭐예요? 바로 한 가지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기만 하면이란 말을 너무 쉽게 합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언약의 후손이 된다는 이 사실 뒤에 하나님께서 구속의 역사 속에서 행하신 그 엄청난 일들을 우리가 다 놓치고 믿기만 하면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이 구속사 이면에 이 믿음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뒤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이 엄청난 구속사의 사실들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인 믿음이란 조건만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이 어떤 사람들이 생각할 때 너무나 쉬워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주신 요 믿음 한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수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셨고 마침내 예수님이 겪어야 했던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진노의 심판에 있었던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그 믿음 한 그릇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행하신 일들, 그리고 그 마음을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모든 믿음의 법, 이신칭의를 준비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신칭의, 즉 믿음의 법에 담겨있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법을 완성시키시기 위해서 구속사 내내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많은 일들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의 법 뒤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지금 바울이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은 우리가 절대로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큰 사랑을 받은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고, 또 이 땅에서 우리가 겪어야 하는, 성도들이 겪어야 하는 모든 환난과 핍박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죽알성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그 작정하신 그 큰 사랑을 아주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한 주를 살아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